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마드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유목제국 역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정복왕조 거란과 금에 대해서 살펴보겠고요. 자, 이들과 고려가 과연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이 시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란과 금은요 머리 스타일로 구별을 합니다. 금나라는 여진족이잖아요. 그래서 여진족과 거란족은 머리 스타일이 전혀 반대인데요. 금나라, 청나라를 이루었던 만주족은요 머리의 중앙 부분만 남겨놓고 어, 나머지를 다 밀어버리는, 우리가 흔히 변발이라고 얘기하죠. 그런데 거란인들은요 거꾸로입니다. 가운데 부분을 다 밀고 머리의 양쪽 부분만을 남겨놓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곰발이라고 하는데요. 만주의 동쪽에 있었던 이 금나라, 만주평야 서쪽에 있었던 거란인은 머리 스타일로 확연하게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유목제국 역사 첫 번째 시간 할 때 다섯 어, 유목제국이 몽골초원을 중심으로 제국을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흉노, 선비, 유연, 돌궐, 토번과 위구르 이렇게 차례차례 유목제국을 이루었는데요. 자, 이 지도를 보시죠. 당나라 말기의 지도입니다. 자, 이쪽에 보니까 토번과 위에 위구르가 있죠. 그래서 토번이 칠 세기 중반 전성기를 맞이했다가 이윽고 팔 세기 중반에 위구르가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한 백여 년 정도 몽골 초원을 지배를 하게 되는데요. 이 위구르가 키르기즈라는 나라한테도 멸망을 당합니다. 그래서 다시 몽골 초원이 이제 힘의 공백이 생기죠. 그때 등장한 민족이 바로 어, 거란족입니다. 이 거란의 발상지는 오늘날 내몽골 자치구의 찌펑이라는 곳인데요. 자, 지역으로 보면 제가 파란 선으로 표시된 요 부분이 싱할링 산맥입니다. 싱할링 산맥 동쪽 요하가 이렇게 흐르고 있는데요. 자, 요하 서쪽 지방이 거란족의 원래 발상지입니다. 자, 이 거란족을 대제국으로 발전시킨 사람이 야유라복인데요. 자, 유목제국의 전형적인 특징이 뭐냐면 흩어져 살고 있다가 자, 어느 탁월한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 등장하게 되면 그를 중심으로 대제국을 건설하는 이 공식과도 같은 반복이 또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 야유라복이는요, 위구르 제국의 멸망으로 이제 몽골 초원이 힘의 공백 상태에 빠졌을 때 구백칠 년에 거란족을 통치하는 팔 인 위원회의 한 명으로 뽑히게 됩니다. 거기서 잘 눈치를 보고 견디고 있다가 자, 구 년 후에 그는 자신의 야망을 드러내기 시작하는데요. 구백십육 년에 팔 인의 위원회를 모두 초대해놓고 암살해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거란 왕인 탱글리칸이 돼서 권력을 독점하게 되는 것이죠. 거란의 여러 부족에서 용맹한 이천여 명의 친위대를 만들어 가지고요, 점차 점차 거란족을 통합한 그는 이제 정복전쟁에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마침내 몽골 초원을 정복을 하고 발해를 멸망시키면서 북쪽에 강력한 유목제국을 이 야유라보기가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이 야유라보기의 이런 야심 못지않게 그의 부인도 대단합니다. 수릴평이라고 하는데요. 여성임에도 불구하고 별도의 군대까지 지휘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야유라보기의 최고의 참모였고요. 남편이 죽었어요. 그런데 옛 권신들을 모조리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순장시켜버리는 아주 냉혹한 정치인의 모습이 보이게 되는데요. 후계구도를 확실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의도가 숨겨 있겠죠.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 반발을 합니다. 아니, 부인인 당신이 먼저 순장되어야 하는 것 아니냐 라고 반발을 하자 그 자리에서 칼을 꺼내가지고요, 자신의 오른손을 잘라가지고 남편의 묘에 던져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죽었으니까 이것으로 가름한다. 분말하지 말고 너희의 지도자였던 야유라보기를 따라서 무덤 속으로 들어가라 라고 기염을 토했던 여인이 바로 수릴평입니다. 이렇게 유목민들의 아, 여인들은 어, 정주민의 여인들보다 더 강했죠. 왜냐하면 그들도 거친 초원에서 살아남아야 되기 때문에 남자 못지않은 그런 거친 일들을 많이 해야 됐고, 그래서 유목 제국의 역사를 면면을 보게 되면 여인들의 힘이 상당히 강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것을 알 수 있는 대목이죠. 자, 아무튼 야유라보기가 구백십육 년에 이제 키타이 제국, 우리가 거란 제국이라고 흔히 부르는 키타이 제국을 출범을 시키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지도를 보시면 알겠지만, 자, 거란 제국이 출범할 때 보면 동북아는 정말 일대 혼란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쪽에 보면 고려가 막 나라를 세우고 삼국 통일을 향해서 막 전쟁을 한참 할 때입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발해가 있고요. 자, 이 중국을 보게 되면 오 대 십국의 혼란기에 빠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구백육십 년이나 되어서 송나라에서 재통일되니까 구백십육 년에 야유라보기가 키타이 제국을 출발시킬 그 당시에는요, 정말 동북아는 일대 혼란기였다라고 보아도 틀림없습니다. 그런데 그 혼란기를 틈타 이 야유라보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몽골 초원을 거의 대부분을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발해를 또 정복을 합니다. 구백이십육 년에요. 자, 그리고 나서 연운 십육 주, 정말 말 많고 탈 많은 그런 지역인데요. 연운 십육 주를 자, 태종 때 이제 차지하게 되는데요. 태종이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하면서 이름을 대요, 요나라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어, 유목민과, 어, 정주민의 경계를 이루는 것이 만리장성이거든요. 근데 이 연운 십육 주는 만리장성 이남의 땅입니다. 이 정치적인 혼란기에 거란이 이 연운 십육 주, 즉 만리장성 이남의 땅을, 요충지의 땅을 차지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됐느냐. 지금 이 지도를 다시 보시면요, 후당이라는 나라가 보이죠. 자, 이 후당에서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후당에서 쿠데타가 일어날 때 그 쿠데타의 한 절도사가 거란의 도움을 받습니다. 거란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후당을 멸망시키고 후진이라는 나라를 건국을 합니다. 그 대가로 장성 이남에 있는 지금으로 말하자면 베이징과 텐진을 다 포함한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진과 군신관계를 맺으면서 매년 금백 삼백만 냥을 받으면서 막대한 재원을 확보하고 제국의 기틀을 마련하면서 자, 나라 이름을 대요라고 바꾸게 되는 것입니다. 키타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가 그의 아들 태종 때에 대요라고 이름을 바꾸면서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리장성 밑에 아주 요충지인 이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하면서 거란은 남쪽 송나라를 호시탐탐 노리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최초의 정복왕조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전의 침투왕조, 즉 당나라를 말하죠. 사실은 당나라는 선비족이 내려와서 기존의 한족을 정복하면서 한화 정책을 해서 융합하고 한화 정책을 하면서 자신의 유목민으로서의 정체성은 버렸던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 키타이, 즉 거란족은 당나라와는 달리 자신들의 정체성을 유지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족을 통치하기 위해서 이중 통치 체제를 마련합니다. 그래서 북쪽의 유목민들은 북면원으로 통치하고, 자, 기존의 연운 십육 주에 있는 한족들은 남면원을 세워서 그들을 통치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이후에 금나라, 그 다음에 몽골족, 그 다음에 청나라, 이런 나라들은 흔히 정복왕조라고 하는 이유가 자신들의 정체성을 포기하지 않으면서 남쪽의 중국을 통치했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정복왕조라는 말을 쓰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거란족은 연운 십육 주를 통치함으로써 최초의 정복왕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들은요, 넓은 영토를 통치하기 위해서 역참제를 실시하게 되는데, 나중에 이제 몽골을 설명할 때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 이 역참제는 몽골이 그대로 또 가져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몽골 대제국을 통치하는 굉장히 중요한, 어, 기반이 되어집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항공기에 캐세이 퍼시픽이라는 말이, 예, 붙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캐세이라는 말이 뭐냐면 키타이입니다. 자, 이 항공사는요, 홍콩에 근거를 둔 항공사인데요. 여기에서 캐세이라는 말이 뭐냐면 중국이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런데 에, 왜 중국이라는 말에 캐세이가 붙었느냐? 당시에 세력을 떨치고 있었던 거란족 키타이가 서양의 중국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자, 오늘날까지도 그 흔적이 남아있는 것입니다. 자, 이 거란을 얘기할 때 빠뜨릴 수 없는 것이 고려와 거란의 전쟁입니다. 자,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거란이 처음에 세워질 때는 야유라보기가 어, 거란을 세우고 몽골 초원과 발해를 멸망시키는 그 시절에는요, 동북아는 일대 혼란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 이후에 남쪽 중국은 송나라, 또 동쪽의 한반도는 고려에 의해서 통일되고 안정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른바 마의 삼각형 국제 질서가 구축이 되어집니다.
자, 이 절묘한 세력균형을 이루는데요. 어느 한쪽이 힘이 약하게 되면 이 축이 무너져서 급격하게 또 기울어지게 되는 것이죠. 거란이 연운 십육 주를 얻고 안정되어 갈 즈음 송나라도 안정이 되어지고 고려도 자, 안정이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세 나라가 각축전을 벌이게 되는데, 일단 거란족은요, 연운 십육 주를 통해서 중국을 통치해보면서 남쪽 송나라까지 먹으려고 하는 그런 야심을 품게 됩니다. 그런데 늘 배후에 이 고려가 신경이 쓰이게 되는 것이죠. 고려와 송나라와는 친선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껄끄러웠습니다. 그래서 구백구십삼 년 거란의 소손녕이 일 차 침입을 한 후에 세 차례에 걸쳐서 고려와 거란 간에 삼십 년에 걸친 기나긴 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자, 구백구십삼 년 이 거란이 소손녕을 앞세워서 이제 쳐들어왔습니다. 압록강을 건너서 일 차 봉산성 전투에서 자, 이긴 거란은 이렇게 압박을 합니다. 거란의 팔십만 군사가 도착했다. 만일 강변까지 나와서 항복하지 않으면 섬멸할 것이니 고려의 군신들은 빨리 우리 군영 앞에 와서 항복하라 라고 위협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려의 조정은 일대 혼란에 빠지죠. 거란 팔십만 군사가 위에 몰려와 있다고 하니 두려움이 극에 달한 것이죠. 이때 서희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엄청난 위기 앞에서 허둥대고 있던 조정에 서희라고 하는 정말로 놀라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지금 소손녕이 팔십만 대군을 가져왔다 위협하는 그들의 행태를 보면서 뭔가 이상하다고 느낀 것이죠. 그는 국제질서를 보는 탁월한 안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란의 소손녕과 협상에 나서게 됩니다. 자, 협상의 원칙은 뭡니까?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서희는 상대방의 그 속내를 꿰뚫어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사실은 고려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송나라를 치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고려가 송나라와 단절하고 자기들과 교역하고 교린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서희는 당대의 국제질서를 보면서 이것을 꿰뚫어 봤던 것입니다. 지금 거란이 팔십만 대군이 왔다고 위협을 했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고려에게 자, 송나라와 관계를 끊고 자기들과 교린하는 것을 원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자, 담판에 나가는데 소손녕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의 나라는 옛 신라 땅에서 일어났고 고구려의 땅은 우리나라 소속인데 당신들이 침식하였다. 또 우리나라와 접하고 있으면서 바다 건너 송나라를 섬기는 까닭에 이번 정벌을 하게 된 것이다. 이렇게 소손녕이 말합니다. 이 말 속에 이제 거란의 의도가 다 들어있죠. 이것을 꿰뚫어 본 겁니다. 그래서 서희가 거꾸로 얘기합니다. 우리 고려는 고구려의 후예다.
오히려 너희가 우리 땅에 침략을 했다. 자, 그러면서 너희들이 원한다면 우리가 송나라와 관계를 끊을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대신 너희들과 직접적으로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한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 지금 너희와 우리 사이가 직접적으로 어, 교역을 할 수 없는 까닭은, 서로 교류할 수 없는 까닭은 중간에 여진족이 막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 지도를 보시죠. 자, 여진족이 이쪽에 흩어져 살고 있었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여진족이 그렇게 세력이 강하지 않은 그런 시절입니다. 그래서 서희가 강동 육주를 우리에게 주고 당신들과 직접적으로 교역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주면 우리가 송나라와 관계를 끊겠다라고 협상을 하는 것입니다. 자, 사실은 좀 이상한 장면이죠. 적이 침공해 왔는데 오히려 영토를 요구하고 확장하는 그런 묘한 형국을 이루는 것입니다. 자, 소손녕이가 이 말을 그대로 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소손녕이는 고려를 정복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고려와 송나라의 관계를 끊고 자, 배후를 든든하게 한 다음에 송나라를 공략하는 것이 거란의 목적이었거든요. 공격을 적에게 받고 오히려 영토를 확장하는 그런 특이한 외교적 성과를 거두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한국사에서 결정적인 장면 만약에 한 세 개 정도를 들어라 이렇게 한다고 한다면 이 서희의 담판 장면을 그 하나로 꼽고 싶을 정도로 이 장면은 대단히 우리 민족사에게도 중요한 장면이고요. 또 외교사에 있어서도 아주 탁월한 쾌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이후에요, 거란이 이 차, 삼 차 쳐들어오는데 그때 이 강동 육주에 자, 강력한 진지들을 구축해 놓고 거란의 침입을 막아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한반도의 영토 확장에 있어서도 이 강동 육주는 압록강까지 우리 영토를 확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이후에요, 거란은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또다시 침공을 해오죠. 똑같은 목적입니다. 계속해서 고려가 송나라와 자, 교류를 하고 있으니까 그것을 트집을 잡아서 고려를 아예 이번 참에는 아예 무력으로 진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우리나라를 침략을 하지만 자, 이 차 때는 양규 등이 굉장히 맹활약을 합니다. 삼 차 침입 때는 그 유명한 강감찬 장군의 귀주대첩이 있게 되죠. 자, 그래서 더 이상 거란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송나라를 공격을 하고자 하는 본래 자신들의 목적도 이룰 수가 없었고, 그다음에 고려를 제압하고자 하는 목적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동북아에는 백 년의 평화 시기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고려, 거란, 송나라 삼각관계를 이루면서 세 나라가 세력균형을 이루어서 더 이상 어떤 나라도 다른 나라를 공격할 수 없는 백 년의 평화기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평화라고 하는 것은요, 힘이 없이 되어줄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지켜낼 수 있는 힘이 없을 때에는 평화도 없다라는 것이죠. 고려가 강력하게 저항을 해서 거란을 물리쳤기 때문에 고려, 거란, 송나라가 평화로운 백 년의 시기를 보낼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이후에 자, 금나라가 등장을 하는데요. 이 금나라와 송나라는 반대되는 일이 일어납니다. 즉, 자기 나라를 지킬 힘이 없었던 송나라가 어떻게 금나라에 의해서 유린되는지를 그 이후 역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백 년 동안 거란이 몽골 초원을 중심으로 해서 연우 십육 주를 통치하고 있었죠. 그런데 그 뒤에 이제 여진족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오 세기 이후에 만주 일대에서 유목생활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 여진족들은요, 한때 발해 지배를 받기도 했습니다. 그때 말갈이라고 하죠. 그래서 말갈의 후예들이 바로 여진족입니다. 그런데요, 십 세기에서 십일 세기, 이때는 나라의 전성기죠. 거란의 전성기입니다. 거란의 배후에서 농경과 수렵 또는 목축을 병행하면서 자, 힘없이 살고 있었던 민족이 바로 여진족입니다. 그런데요, 완안 아골타라고 하는 탁월한 리더가 등장합니다. 완안 아골타가 동만주 쪽에 금나라를 세웁니다. 이 금나라의 위치를 보시죠. 자, 이쪽은 거란족의 발원지라고 한다면 만주 동쪽에 금나라를 세웁니다. 그리고 거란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백여 년 동안 고려, 송, 거란 이렇게 삼각형 구도를 이루면서 평화를 유지했던 그런 평화 시기가 금나라가 강력하게 등장하면서 세력균형이 깨지게 됩니다. 자, 그런데요, 이 금나라의 등장을 쌍수를 들고 환영한 나라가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연우 십육 주를 빼앗기고 거란의 힘 앞에서 눌려 있었던 송나라입니다. 그래서요, 이 송나라가 육지는 거란에 가로막혀 있기 때문에 금나라에 가지 못하고요, 바다를 통해서 금나라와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송나라와 금나라가 동맹을 맺습니다. 이른바 원교 근경이죠. 멀리 있는 나라와 친교를 맺고 가까이 있는 적을 공격한다. 이게 전국시대 진나라의 범수의 전략이죠. 이 전략을 사실은 고려가 쓰고 있었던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죠. 거란과는 강력하게 부딪히면서 자, 배후에 있는 송나라와는 또 친교관계를 맺는 것이죠. 이것도 일종의 원교 근경이라고 할 수 있고요. 송나라의 입장에서 보면 원교 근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이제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오랑캐를 통해서 오랑캐를 친다라고 하는 이 전통적인 중국의 전략이거든요. 그런데요, 이것이 가능하려면 최소한의 가까이 있는 적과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것을 막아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 원교 근경 또는 이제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허망한 이론에 불과한 것이죠. 아무튼요, 송나라가 금나라와 조약을 맺게 되는데 그것을 일컬어서 해상동맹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천백이십 년에 송나라의 휘종이 금나라와 조약을 체결합니다. 조약을 체결해서요, 자, 양국은 금은 중경, 송은 이제 연경을 공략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자, 만약에 공략에 성공하게 되면 연운 십육 조를 송나라에 귀속을 시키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요. 그 대신 요에게 바치던, 즉 거란에게 바치던 세공을 금나라에게 바치겠다라고 이렇게 해상동맹을 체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요, 마침내 천백이십오 년 두 나라가 합동으로 공격을 해서 자, 요 거란을 멸망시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거란을 멸망시키고 자, 연운 십육 조를 얻는 것 같았습니다만은 외양은 그런 모습을 갖췄습니다만은 이 과정에서 송나라의 허점이 여실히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이 송나라는 전통적으로 문치주의죠. 그래서 이제 국방력이 굉장히 약하죠. 그래서 이 송나라가 겉으로 보기에는 대국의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 내막을 들여다보니까 너무도 군사적으로 힘이 없는, 그리고 송나라의 여러 허점들이 금나라에게 여실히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 역사에 있어서 삼 대 굴욕 중에 하나라고 하는 정강의 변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북송의 멸망입니다. 자, 이게 어, 이 과정이 이제 복잡한 과정이 있습니다만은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이런 겁니다. 송나라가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와 같이 거란을 공격할 때 송나라의 지지부진한 모습들을 다 보여주게 됩니다. 소극적으로 전쟁에 임하는 모습도 보여주게 되고요. 중간에 이이제이 전략을 쓴다고 하면서 또 거란과도 다시 동맹을 맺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금나라가 요구하는 배상금을 번번이 지급하지 못하는 그런 여러 가지 사태를 이 금나라가 이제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송나라에 대해서 불신이 가득하게 되고요. 그래서 천백이십칠 년에 정강의 변을 일으킵니다. 그 과정에서 금나라가 송나라에게 항의를 하고 공격해오자 이때 휘종이요, 자신의 아들에게 양위를 해버리고 자신은 책임을 회피해버리고 남쪽으로 도망가버리는 그런 사건까지 발생을 합니다. 한마디로 국제관계에서 보여줄 수 있는 모든 진상들을 이 송나라가 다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금나라가 참다 못해서 천백이십칠 년에 송나라의 수도 카이펑을 함락시키고요. 송의 휘종과 그가 양위했던 흠종을 폐위시키고요. 꼭두각시 황제 방창을 세우고 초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완전히 괴뢰 정권이죠. 자, 그리고요, 휘종, 흠종, 황족, 기술자 등 삼천 명을 잡아가지고 북으로 철군을 합니다. 그리고 이 휘종의 아들 중 하나가 남쪽으로 탈출을 해서 남송시대를 열게 됩니다. 그 이후를, 자, 정강의 변 이후를 남송시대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제이를 하건 원교근공을 하건 자기 나라가 자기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힘을 갖지 않으면 결국은 자기가 먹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국제 외교에 굉장히 중요한 원칙이 여기 들어가 있는 것이죠. 나라와는 대조적인 그런 모습이 바로 고려라고 할 수 있는데, 고려는 최소한 자기를 지킬 수 있는 그 거친 거란족과도 능히 싸워서 이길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무력을 지녔고 끝내는 그 거란을 물리쳤기 때문에 평화를 이룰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송나라는 자신들이 힘을 가지고 있지 못하면서 금나라를 이용하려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연약한 모습이 다 적에게 폭로되고 마는 것이고요. 결국은 이 두 황제 휘종과 흠종이 금나라에게 잡혀가서요. 끝내 거기서 돌아오지 못하고 아주 조롱과 온갖 조롱을 받고 황족들도 온갖 수치를 다 당하는 중국사에 있어서 최대 수치라고 할 수 있는 정강의 변을 이들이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역사가 우리에게 냉엄하게 가르쳐주는 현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듭되는 금나라의 공격으로요. 이 송이 어디까지 밀려나게 되냐면 여기가 회수입니다. 회수까지 밀려나게 되고요. 금나라가 오히려 연운 십육 주보다 더 크게 이 송을 압박하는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천백사십이 년에 거듭되는 금나라의 압박에 두 나라는 서로 화친을 하게 되는데요. 회수를 경계로 해가지고 이제 양국이 나라가 나누어지게 되고요. 남송은 매년 이십오만 냥과 이십오만 필의 곡물을 금나라에 바쳐야 되는 수치를 이 송이 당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의 송을 남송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유목제국의 역사를 쭉 살펴보고 있으니까요. 자, 지금은 이 모습은 이제 금나라의 전성기의 지도입니다만은 이 지도를 가만히 보시면 금나라가 몽골 초원까지는 들어가지 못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몽골 초원은 그동안 거란족이 차지하고 있었는데 거란족이 멸망하면서 몽골 초원은 다시 힘의 공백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누군가가 이제 또 이 몽골 초원을 차지하기 위해서 산지에서 내려와야 되겠죠. 자, 그것이 누굽니까? 몽골 초원의 힘의 공백이 생기자 앞으로 여러분 이 지도를 많이 보시게 될 터인데요. 이쪽 싱할린 산맥 서북쪽에서 자리 잡고 있었던 한 종족이 서쪽으로 내려와서 이 켄티 산맥, 켄티 산맥에 있는 보르칸 칼톤산이라는 곳에 자리를 잡고 있다가 이들이 점점 점점점 몽골 초원으로 내려와서 몽골 초원을 지배하고요. 동북아를 지배를 해버리고요. 유럽까지 이르는 엄청난 대제국을 이루게 되는데 그 제국이 바로 몽골 제국이고요. 그러한, 그러한 몽골 제국을 세계 제국으로 만들었던 사람이 바로 칭기스칸이 되는 것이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북방의 유목제국 요나라와 금나라를 살펴보았고요. 거란을 막아냈던 고려의 인상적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금나라를 이용해서 거란을 무찌르려고 했던 금나라의 그 전술이 얼마나 허약한 것인지, 자신들이 나라를 지킬 힘이 없이 어, 다른 나라를 이용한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허망한 정책인지를 송나라를 통해서 자, 고려와 비교하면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자, 오늘날 강대국 사이에 끼어있는 우리나라 현실에도 여지없이 투영되고 적용되는, 잊어서는 안 되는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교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